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을사년 정초에 처음으로 가지고 나온 현장은요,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타운하우스형 고급빌라 들고 나왔는데요. 마흔여덟 평의 넉넉한 실내 공간에 이렇게 테라스와 어, 마당까지 있습니다. 이 현장 바로 앞에 어, 버스 정류장까지 있기 때문에 어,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현대병원, 뭐 이마트, 씨지브이 영화관까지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타운하우스형 고급빌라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압도적인 실내 공간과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넓은 마당, 넓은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이 현장은요, 남양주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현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현장 분양가도 많이 인하가 됐습니다. 기준층은 사억대 중반, 이렇게 마당과 넓은 테라스가 있는 이 세대는 오억대 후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집도 바로 만나보러 가실게요. 오늘은 고급 빌라입니다. 실내 공간은 다른 현장과는 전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거든요. 우리 집 전실 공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유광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고요. 신발장은요, 이 반대쪽 편에 키 큰 장으로 세 칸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이고요. 밑에 쪽이 띄움 시공도 단차가 넉넉하게 되기 때문에 매일 신는 신발들 편안하게 데일리로 정리하시면 되시고요. 와, 이 벽체도요, 벽지 마감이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깔끔하게 wainscoting 마감되어 있고, 주문도요 이렇게 여닫인데요, 황금색이에요. 황금색. 성문을 여는 그런 느낌으로 오늘 집 바로 함께 실내 공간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집 실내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쭉 들어오면 바로 왼쪽 편에는 우리 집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우리 집 이 번 방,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좀 더 더 들어가면요, 와, 거실은 정말 어, 운동장이네요. 운동장 사이즈 정말 좋고요. 그리고 앵글 돌리면 어, 일체형 구조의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하게 거실을 지나면 이쪽에는 우리 집 삼 번 방과 일 번 방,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의 드레스룸이라든지 세컨 욕실도 정말 넉넉합니다. 오늘의 집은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입니다. 바닥은요, 어, 거실, 주방 이 복도 공간은 폴리싱 처리된 타일, 어, 광폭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은 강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가 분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첫 번째로 우리 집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우리 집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별도의 공간에 이렇게 샤워를 편안하고 넉넉한 공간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통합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해 드렸고요. 중간에 이렇게 조적을 세워놨습니다. 이것도 되게 고급스럽죠. 위쪽은 선반 공간으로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엘이디 거울 보세요. 엘이디 거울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어, 벽걸이 수건장, 어, 젠다이 공간과 세면대와 변기 구성되어 있는데 이 변기 옆쪽에는 워터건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 편안하게 바닥 물청소도 가능하세요. 벽체와 바닥 깔끔하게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고요. 어, 정말 타일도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를 해드렸어요. 괜찮죠? 메인 욕실. 다음은 우리 집 이 번 방 만나보실게요. 와, 이 번 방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이 넉넉한 창가폭이 열한 자가 넘어가거든요. 삼천삼백칠십이나 되고요. 벽체 사이즈는요 열 자가 넘어가요. 삼천삼백이나 돼요. 넉넉한 침대 놓으실 수 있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요. 외부 환기창 사이즈를 한번 봐주실래요? 거의 창 사이즈만 벽체의 삼분의 일을 잡고 있거든요. 환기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각 방마다 우리 집은요, 붙박이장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개별 난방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성인 전용방으로도 넉넉하게 해주세요. 꺾어져서 들어온 구조기 때문에 어, 사생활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우리 집 주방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주방도 어머님들 보시기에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냉장고 자리 두 대 준비를 해드렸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도 화이트 컬러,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로 마련을 해드렸어요. 전자레인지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주방창도 빠지면 안 되겠죠. 문 열어놓으시면 바람 환풍 잘 되고요. 위쪽에도 플랩장, 수납장 다 넣어드렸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는 십일자 동선인데 아일랜드 식탁은 넉넉하게 조리대 공간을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위쪽에 일 구 하이라이트 설치를 해드렸거든요. 사 인용 식탁, 육 인용 식탁 넉넉하게 놓을 수 있는 이 앞쪽에서 끓여먹는 샤브샤브 같은 음식들을 편안하게 여기서 조리하시고 가족분들끼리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어요. 우리 집은 고급 빌라라 말씀드렸잖아요. 식탁 옆쪽으로는 이렇게 진열장도 넣어드렸는데 느낌 어떠신가요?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사각대형 싱크볼 거울목 수전도 어, 황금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삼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삼 구 넣어드렸습니다. 이쪽에 후드도 잘 들어가 있고요. 동선 좋게 옆쪽에 다용도실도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우리 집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어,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구 하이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빨래를 할 수 있게 싱크볼도 넣어 드렸거든요. 상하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단차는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반대쪽 공간에는 이렇게 냉장고도 한 대 더 놓으실 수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단차 시공되어 있어요. 물청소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뭐니 뭐니 해도 개방감이 좋은 사이즈가 정말 이 남양주에서는 넘버원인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아트 월, 소파월 사이즈 정말 넉넉하고요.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식으로 모든 실내 공간에 있는 등도 다, 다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도 들어가 있고요. 소파월, 아트 월 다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소파는 사 인용, 오 인용 넉넉하게 놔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공간 자체가 사천사백육십이나 되거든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가족사진도 큼직하게 걸 수 있도록 액자걸이까지 다 넣어드렸습니다. 아트 월 공간도 보세요. 정말 넓죠? 대형 티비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천정을 보시면 천정 띄움 시공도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어, 거실 전체를 다 띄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환기, 개방 정말 좋습니다. 물론 채광도 좋고요. 다운라이트 등도 다 들어가 있고요. 천정의 안쪽으로는 간접 매립 조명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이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이 연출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조그만 거 쓰면 안 됩니다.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앞쪽에 넓은 테라스와 마당이 있습니다. 아이들 편하게 마음껏 다치지 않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 우리 집의 장점이 아닐까요? 다음 공간 만나보실게요. 안쪽 공간을 더 들어가면 일 번 방과 삼 번 방이 있는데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리고 일 번 방 가실게요. 삼 번 방 사이즈가 창가든 벽체든 넉넉하게 삼 미터가 다 나옵니다. 역시 삼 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기, 외부 환기창 사이즈도 이중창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삼 번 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다 넣어드렸습니다. 삼 번 방을 나오면 거실을 가든 일 번 방 가실 수가 있는데 이 공간도 정말 고급스러운 멀티 공간인데 이렇게 벽체에 고급 시계를, 어, 디피를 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딱 이런 느낌 괜찮네요. wainscoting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만나보실게요. 와, 우리 집 일 번 방도 역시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데요. 일단 외부 환기창이요. 어우, 개방감 정말 좋죠. 널찍하고 길쭉하게 <laughs> 잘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중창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일 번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 느낌 어떠신가요? 정말 좋죠. 디피가 되어 있는 대로 이렇게 이쪽에다가 넉넉한 침대 놔주시고 한쪽 편에는 티테이블 놓으셔서 두 분이서 차 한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붙박이장이 제공이 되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집은요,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파우더룸과 별도의 드레스룸이 또 있거든요. 문도요, 미닫이 문으로 공간 활용을 정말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왼쪽에는 파우더장이 고급스럽게, 어, 그리고 반대쪽에는요 매립 드레스룸이 있어요. 등도 정말 밝고요. 어, 상부장도 넉넉하고 하부장도 넉넉해요. 어머님들 편하게 앉아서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 어떠신가요? 괜찮죠? 거기다가 이 반대로는요, 안쪽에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와, 이 공간도 정말 사이즈가 넉넉한데 시스템 행어로 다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어, 이쪽에 붙박이장 이외에도 이쪽 공간도 넉넉하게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세컨 욕실입니다. 우리 집 세컨 욕실인데요. 욕조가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바깥쪽을 볼 수 있는 채광 환기창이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고요. 욕조도 그냥 욕조가 아니라 월풀 욕조네요. 웬만한 메인 욕실 사이즈 이상으로 넉넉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젠다이 공간도 넉넉하고요. 세면대 변기, 어, 여기도 스프레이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닥 물청소 다 가능합니다. 엘이디 유리거울과 수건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와, 이 집 고급 빌라 맞네요. 오늘의 집은요, 그냥 테라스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넓은 테라스 앞에는 넓은 이렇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이 테라스 사이즈도 보세요. 사이즈도 정말 넉넉합니다. 스몰 카페, 바베큐 파티, 아이 풀장도 넉넉하게 마련해 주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완전 막힘없는 뻥 뚫린 산세권, 수세권이 우리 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평수 마흔여덟 평의 넓은 쓰리룸, 거기다가 테라스와 넓은 마당까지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형 빌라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오늘의 현장은요, 분양가도 많이 인하가 됐습니다. 어, 기준층은요, 사억대 중반, 넓은 마당과 테라스가 있는 집은요, 오억대 후반으로 형성되어 있고, 생애 최초 시 입주금은 일억, 마당 테라스는 일억 오천 정도 있으시면 오늘 집 입주가 가능하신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영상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하고 빠르게 오늘 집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요. 똑같은 집을 보시더라도 계약부터 입주까지 보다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